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십사 분이고요. 미국 시간 워싱턴 기준 십구 시 십사 분입니다. 현재 가격 사천이백이십구 원, 전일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사천삼백 원, 저가는 사천삼십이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양호합니다. 지금 뭐 볼리저밴드 중단을 향해 잘 가고 있고요. 지금 한 육십 원 정도 차이 나지만, 어, 한번 찍고 왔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 가능하고, 일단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목요일부터 큰 슈팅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좀 뻥카가 좀 많이 껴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시장은 조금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게 지금 삼 달러 구간을 잘 지켜주면서 지금 이런 뻥카 이슈들을 다 무효화시키고 있고요. 지금 거래대금으로는 지금 이더리움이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위로는 엑스알피, 삼 위 비트코인, 지금 사 위 테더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이렇게 테더가 달러가 좀 떨어졌다는 거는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솔라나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솔라나 다시 삼십만 원을 향해 잘 달려가고 있고요. 크로노스, 제가 엊그제부터 계속 추천드렸던 건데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트럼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미디어에서 밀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괜찮은 코인들 많습니다. 여기에 저는 스토리라는 코인도 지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 이제 코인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볼리저밴드 중단까지 올라가 준다면 안전하게 이제 내일부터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아직 이제 이 공유방에 아직 제가 많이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이거 영상 찍고 많이 말씀드릴 거지만 지금 오피셜 나지 않은 정보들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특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엑스알피 호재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가격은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모아놓고 한 번에 빵 터트리기 위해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지금 이제 엑스알피 오백삼십일 퍼센트, 퍼치펭귄 백이십 퍼센트, 지금 뭐 세이 구십 퍼센트, 에이다 백삼 퍼센트, 스텔라루멘 이백사십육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제가 밀고 있는 크로노스 그리고 아이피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어, 급등 코인으로 용돈과 지금 뭐 시드머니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정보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최저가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지금 계속해서 큰 수익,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만들어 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제가 계좌를 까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계좌를 까고 있습니다. 오픈하고 있죠. 하지만 계좌 오픈 못하는 사람들과, 어, 같이 투자를 하실 수 있을까? 라는 좀 의문점이 있어요. 저는 그 사람들은 그냥 추천만 해드리고 그냥 뒤로 쏙 빠지잖아요. 저희는 추천만 해드리고 <laughs> 빠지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함께 진행하면서 우리 함께 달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많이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코인이 좀 많잖아요. 이유는 <laughs> 지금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어, 투자를 진행하면서 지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좀 코인이 많은데, 어, 요거 뭐 정리해야죠. <laughs> 하지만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알려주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면 요거부터 전달 드려요. 요거 이제 엑스알피에 대한 이제 메커니즘과 이제 성장 모멘텀들이 다 정리되어 있는 자료들입니다. 지금 뭐 블랙록이 언제 합류할 건지, 핵심 메커니즘은 어떤 건지, 지금 성장 모멘텀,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이슈가 나오고 있는 트위터와 엑스페이 언제 연결되는지, 뭐 지금 알트코인의 시작점은 언제인지 요런 거 하나하나 자료 전달 드리니까요. 요런 거 받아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텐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의 선착순 이십 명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정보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빨리 잡아보시고 공유방에서 많은 혜택들 받아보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셔서 여러분들과 저 같이 부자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포와 탐욕 수준 지금 사십삼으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사십사로 비트코인 시즌에 좀 더 가까운 수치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오십칠 점 오 퍼센트로 지금 뭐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지만 쭉 치고 올라갔다가 떨어질, 떨어져야 제대로 된 알트 시즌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비트코인 십일만 이천이십이 달러, 이더리움 사천육백오 달러, 솔라나 백구십육 달러, 엑스알피 삼 점 영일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수익률은 영 점 영칠로 지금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고요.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삼 점 삼육의 볼리저 밴드 상단과 중단 삼 점 영팔 달러, 지금 현재 삼 점 영이 달러 달리면서 중단 돌파가 가능한 점, 그리고 매수 신호 굉장히 들어오고 있고, 지금 알에스아이도 지금 사십구 점 육일로 이제 중립 구간을 향해 잘 가고 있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매수 지도 잠깐 보시면요. 미국과 지금 한국, 유럽, 영국, 일본까지가 지금 일 그룹으로서 지금 굉장히 많이 매수해주고 있고, 이 그룹으로 캐나다, 멕시코, 지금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지금 방어막을 잘 해주면서 지금 가격 잘 올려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요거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한국 지도만 잠깐 보시면요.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 뭐 다양한 코인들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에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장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어차피 코인 하시는 이유는 돈 벌려고 하시는 거지 돈 쓰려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려면은 남들이 다 보는 뉴스를 활용하시는 게 아니라 김반장이 전달드리는 세력들의 정보와 팩트체크된 실시간 정보 활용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코칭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면 요거부터 전달드려요. 무료 교육 자료입니다. 초보부터 고수까지 꿀팁 가득 자료집이라고 해서 꼭 필요한 것들만 넣어두었고요. 암호화폐란 무엇인가, 코인 용어 사전, 중요 코인 히스토리, 차트 보는 법, 지표 설정 및 응용법, 단타 매매 타점 잡기, 실전 매매 예시까지 꼭 필요한 것들만 꾹꾹 눌러 담아 놓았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텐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이 선착순 이십 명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수익 가져가시고요. 급등 코인으로 제가 용돈과 시드머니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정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큰 돈 벌어보실 수 있는 기회 빨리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유방 들어오신다면 다양한 혜택들 드리면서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김반장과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고래들 돌아왔다. 엑스알피 육억 달러 매집 반등 신호인가? 어, 뻥카일 수도 있었어요. 뻥카일 수도 있었는데 지금 개인 고래들도 많이 들어오면서 가격을 삼 달러로 돌파하면서 지금 이제 무효화 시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하락세 이후 반등 동력을 찾지 못하고 있지만 장기 보유자들의 대규모 매집 움직임이 포착되며 가격 회복 가능성을 키우고 있다. 지금 뭐 전문 매체 비인크립토에 따르면 on-chain 지표는 한 달 가까이 이어진 매도세가 끝나고 장기 보유자들의 누적 순 포지션이 다시 증가세로 전환됐음을 보여주며 최근 며칠 사이 장기 보유자들은 육억 달러 이상의 엑스알피를 추가 매수했으며 이는 현 시점 낮은 가격대에 향후 상승 잠재력을 보고 있다는 신호로 보여진다. 이제 구월 이제 금리 인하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력들의 장난질도 이제 어느 정도 끝났다. 개미털기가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계속 계속 유입만 될 거예요. 이제 매수를 계속 계속 끌어올릴 거고, 이제 큰 슈팅은 목요일 오전부터 있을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정보는, 요 정보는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렸으니까 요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구월에 대비하셔야 됩니다. 구월에 대비를 하셔야 지금 이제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니까요. 요거 대비 김반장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이십팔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지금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에스이씨 사건이 이제 끝났고요. 이제 오 년 만에 소송이 완벽하게 끝났고, 지금 역사적인 패턴 다시 돌아오고 있고, 이십팔 달러 지금 뭐 이그레그나 뭐 많은 분석가들이 지금 이십칠, 이십팔 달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죠, 지금. 하지만 가능성은 조금 이제 적다라고 보시는 게 좋은 게, 일단 호재가 조금 이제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죠. 일단은 이티에프는 시월에 승인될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오케이가 돼야 이제 이십팔 달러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여지는 거고요. 여기에 은행인가 지금 계속 계속 이제 라이센스 오씨씨에 진행된 거, 이것도 시월에 나올 예정이고, 알더블유에이와 지금 파트너십과 인수 지금 계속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요게 이제 진짜 인수권도 좀 좋은 회사, 여러분들이 알만한 회사 지금 접촉 중이니까 요것도 잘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트너십도 에이다랑 지금 연말쯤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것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많은 이슈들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주기 패턴, 역사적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규제 명확성, 지금 이제 소송이 끝났기 때문에 많은 기관들, 고래들이 어, 투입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파트너십과 인수합병 활동이 지금 변화가 되고 있다. 지금 많은 이슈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이십팔 달러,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성장 모멘텀이 다 완료가 된다면 가능한 수치이다. 그러니까 요거 잘 지켜보시면서 지금 삼 달러, 겨우 삼 달러예요. 지금 이십팔 달러, 어, 굉장히 많은, 어, 지금 일곱 배, 여덟 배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니까요. 요거에 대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 블랙록, 제이피모건 알고 보니 모두 엑스알피 레저에 연결되어 있다. 지금 엑스알피 레저에 둘러싼 충격적인 소문이 금융권과 정치권을 연결하는 디지털 신원 헬스케어 결제 프로젝트로 번지고 있으며, 리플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블랙록, 제이피모건까지 얽힌 정황이 퍼지면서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 지금 뉴스 비티씨에 따르면 어, 리플의 비밀 유지 협약에는 생체인식 신원 매핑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개인 신원을 글로벌 금융 시스템과 직접 연결하는 개념으로 단순한 결제 네트워크를 넘어 리플이 더 큰 그림을 준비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이미 사례가 나타났다. 지금 많은 이슈들 나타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지금 헬스케어도 지금 진행 중이고, 지금 뭐 많은 업체들과 뭐 대기업들과 연결, 요거 지금 뭐 기밀 비밀 유지 협약 요거 잘 지켜보시면 너무 재밌는 그림 나올 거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요런 정보들 미리 남들보다 빨리 받아보시면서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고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이 선착순 이십 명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오늘 당장 수익 가져가시고, 제가 급등 코인으로 지금 용돈과 시드머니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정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빨리 받아보시면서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잡아보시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혜택들 받아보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깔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